다른 거 안 넣고 요거만 넣고 볶나.
응.
응. 기름부터 두르고.
응.
이거는 타지 말라고 넣는 거.
응.
요거는 맛으로 넣는 거고. 응. 많이 넣어야지. 넣어 자기야. 넣어.
저거랑은 좀 봐야겠는데.
아니 넣어 넣어. 그건 안 죽었어. 안 죽었어. 응. 이거 조금. 불 좀 놔둬. 국간장 좀 넣어.
응.
응. 국간장 좀 넣어. 됐다. 된장. 물 조금만 더 넣어도 돼. 됐다. 이 된장 좀 열어.
응.
물 넣어 자기야. 다 넣었다. 됐어. 두부가 들어가야 되니까.
응.
이 정도 가져야지.
그렇지.
넉넉하게 먹지 우리가.
응.
걔 막 끓였잖아.
응.
그러면 두부 넣으면 돼.
응.
자 자기야 왔다 갔다 해라. 간을 봐야 되니까. 응, 딱 맞지?
응. 약간 짠 거 같은데?
짜면 미원 조금 넣어야 돼. 응? 짜면 음, 약간 이거 장국이잖아.
음.
장국이니까 약 딱 간이 됐구만. 장국 간이 딱 됐어 자기야. 응?
음.
간이 딱 됐어. 딱 봐봐, 참 맛있네. 장국 간이 딱 됐어.
음.
응?
좀 낫다.
장국 간이 딱 됐다고 자기야.
음.
응. 조금만 더 끓여. 한 번만. 응? 좀 펄펄 끓여. 응.
미역 된장국 다 됐습니다.
장국이니까.
미역 장국.
응. 딱 먹어봐, 맛이 딱 됐어. 응?
먹어봤잖아.
응. 아, 조금만 기다려 버려서 덜 펴기 때문에.
응.
입 벌리시 짝짝 벌린다.
응.
됐다, 이쁘네.
줄줄이비엔나 다 됐습니다.
응. 참기름 좀 두르고 김치 넣고. 뜨거워요. 너도 더해 지금. 지금 이제 들고만 있어요. 아, 늦지 마. 그렇게 하지 마. 나와.
불 빨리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늦는데.
음. 됐어. 조금 낮춰요.
나 됐어.
자, 이거 넣는다 기름.
넣었어 내가.
응, 넣네.
응.
그럼 기름 다 넣네.
응.
응, 그 조금 볶으면 이거 해놓으면 되니까.
응.
응. 응, 맛있겠다. 이거 설탕 좀 넣고 하시고.
응.
응.
응. 빨리 넣어.
응. 됐지?
응.
이거 안 넣나?
응.
김치국물하고 안 넣어?
김치국물
응.
지금은 안 넣어도 되는데 그 김치 국물이 들어가갖고. 어?
넣어. 여기 있으니까. 없네. 됐다. 넣지 마.
아니, 국물이 들어간 상태인데 그 위에 김치 국물을 넣냐고.
응.
어. 같이 겹쳐서 들어간 건데 김치를 깍짜지도 않았는데 딱 했는데 지금 지금 딱 된 거야.
응. 응.
응.
응.
계란 옆에다 딱 놔야 되거든.
응. 됐다.
자기 먹을 만치 요 정도면 되지.
응. 계란.
계란 이리 갖고 와요. 그냥 뭐 하나 섞어서 놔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놓게.
그리고 김가루 뿌리고.
응? 위에다 뿌리고 김가루는.
응. 응.
응? 자, 됐어.
응.
응?
응.
됐어.
이렇게 해서 김치볶음밥 다 됐습니다.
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정한 부부예요.
다정한 부부입니다.
오늘은요 김치볶음밥 했어요. 김치볶음밥 햄 넣고요.
음.
맞지?
음. 리챔 넣고.
응.
그리고
그리고 장국 끓이고요.
음.
장국. 그리고
그리고 줄줄이비엔나 하고 줄줄이비엔나.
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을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먹자.
음.
좀 바뀌지 말고.
음.
장국 먹어봐.
음.
맛있지?
맛있네.
장국 먹어보라고.
먹었어.
뭐, 맛있잖아.
음.
음. 김치만 게 맛있네.
음. 줄줄이비엔나.
밥도 있어. 먹고서 먹어.
음.
아까 뜨고 땐 짠 거 같은데 안 짜지 마.
안 짜네.
응. 미역 장국은 맛있어.
음.
햄이 맛있다는 리챔이다.
음.
음, 맛있어.
리침 괜찮아.
응.
스팸도 괜찮고, 스팸하고 리침하고 괜찮더라고.
응.
자기 많으면 나 조금 줘.
내가 가져올게.
아니, 아니. 다 먹을 수 있어?
아니, 난 다 먹을게.
난 됐어.
응.
응.
이거 한 숟갈만 먹어, 그러면. 응.
응.
응. 이거만 좀 더 먹어. 먹어. 응. 이거.
음. 맛있게 잘 먹었다.
응.
장국 이 맛이네.
음.
장국.
뜨거울 때는
음.
좀 짜다 싶어도. 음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